본문 설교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느냐.
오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코비드 나인틴 시작된 지 이제 만 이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어, 정말 표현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 날, 올해 일월 이십일, 십일월 십이일이죠. 코비드 나인틴의 전 세계 확진자가 좀 쉽게 이번 이해하기 위해 일억 명이 됐습니다. 일억 명. 그리고 사망자가 이백만 명이었고요. 아, 그리고 어제까지 코로나 확진자의 통계를 의하면 확진자가 삼억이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이억 명이 늘게 되었고요. 사망자는 오백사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백만 명에서 삼백사십만 명으로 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대면 예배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어, 우리가 지난 것 잊어먹지만, 어, 작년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올해 일월 이십삼일까지 락다운이 되었고, 또 끝날 쯤 되니까 stay at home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불필요한 외출을 좀 조심하도록 그런 행정명령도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어, 한 달 이십 일 동안 다시 락다운이, 아, 시작되었죠. 지난 이 년 동안 사실 저 자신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또 행정가들, 세계 정부 지도자들, 보건 전문가들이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정말 우리말로 갈팡질팡했던 한 해였습니다. 저는 사월달, 칠월달에 백신 일 차, 이 차 접종을 끝냈죠. 백신이 일 년 만에 등장했을 때, 아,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해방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지만 다시 삼 차 맞고 계시죠? 삼 차 맞아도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감염됩니다. 또 내년에 어떤 바이러스가 출현할지, 지난 이 년보다 더 나아질지 더 못하게 될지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정부 지도자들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락다운이나 셧다운이나 여행금지 그런 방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는 무력한 그런 인간의 모습 보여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올해 한 해 마무리 설교를 이는 난국에 우리는 믿는 자로서 어떻게 예비하며 준비하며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누가복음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감사송이라고 하는 찬양을 보게 되었어요. 제 설교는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헤비한 설교잖아요. 그런 설교보다는 좀 가볍고 밝고 긍정적인 그런 설교를 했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보내고 또 감사함으로 다가오는 한 해, 그 한 해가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하지 못하지만 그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감사에 대한 설교로 제가 바꾸었습니다. 이 노래가 간단하지만 너무 은혜스러워서 목자 카톡방을 통해 여러분에게 아마 전달되고 다 듣고 하셨는데요. 한 번 더 감사송 한번 듣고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
그래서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렇지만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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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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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
아, 기발한 가사이기도 합니다. 그 내용에 열여섯 가지 감사가 나오는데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하면 첫 번째는 순경의 감사야. 즉 내 삶에 좋은 일이 생길 때, 편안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이 일어났을 때 감사고요. 둘째 감사는 역경의 감사야. 내가 원하지 않은 불편한 일, <coughs> 힘든 일, 고난, 아픔 닥쳤을 때 감사하는 거야. 세 번째 감사는 이것저것 이래저래 모든 것에 범사에 감사하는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진부한 내용이지만 사실 그리스도인에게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아주 중요한 마음의 태도가 감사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감사는 그래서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해요. 아주 감사해요. 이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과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당연시하게 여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 대하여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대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 이루어지지 않다고 하여 불평하고 불만한 때가 많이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의 이 년차 정말 어수선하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 불편했습니다.
세계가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될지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는 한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곳, 그리고 건강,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자연재해가 없는 이 땅 카나다에서 무사하게 안전하게 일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이거 감사하지 않으세요? 카나다 서부에 산불이 일어났고요. 작년에. 올해는 밴쿠버 아일랜드에서 뭐 기록에 의하면 뭐 오백 년 만에 처음이라는데 카나다 역사가 오백 년 안 되니까 <coughs> 일단은 예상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런 재해가 일어났는데 카나다 동부는 안전하죠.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감사할 그런 내용입니다. 어수선한 한 해였지만 아이들 시집가고 장가갔습니다. 당연한 일 같죠? 감사한 일입니다. 직장에 일할 수 있었고 또 손주들도 태어났습니다. 새 집도 장만했고요. 이사도 했습니다. 은퇴도 하고 이는 와중에 여행을 다녀오신 분도 몇 분이나 되십니다. 기다리는 영주권도 몇 분 받았습니다. 감사하죠. 정말 잠깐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라고 하는 것을 참 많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침을 이 개월 동안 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서 기침 안 하는 거 너무 감사해요. 어떤 분이 식사 초대 식당을 갔는데 그 공기가 탁해서 계속 기침이 나오는 거예요. 요즘은 공공장소에 기침하면 공공의 적입니다. 제가 밥을 먹다가 바깥에 나와 찬 공기를 쐬면서 다른 일행들이 식사 끝날 때까지 기침하고 있었어요. 기침 안 하는 거 감사한 일이죠. 이 기침은 밤에 심하다고 하잖아요. 심할 때는 한 시간마다 깨어납니다. 깨어나서 삼십 분 동안 계속 기침하기 때문에 잠을 못 잡니다. <coughs> <coughs> 밤에 잠을 편히 자는 것 감사한 일이죠. 몸이 처음에 불편해서 집에 이렇게 같이 있을 때는 걸을 수 없었어요. 참 걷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시간이 되는데 아침마다 걷습니다. 걷는 게 당연한 일인가요? 지금 걷는 것이 어떤 이에게는 정말 일생의 최대, 최고의 소원이 일 수도 있습니다. 일할 곳 있는 것 감사지요. 특별하게 아파 보니까 옆에 가족이 자기를 돌보아 준다고 하는 거는요, 엄청난 복입니다. 나이 들어서 혼자 아프다고 하는 거는 비참하고 불쌍한 일이에요. 깨끗한 공기와 물이 주어진 곳, 정리된 도시, 이 나이아가라 지역에 산다고 하는 것도 보통 복이 아닙니다. 요즘 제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coughs> 세계 여행하는 젊은 청년의 그 브이로그를 보고 있는데요. 가는 곳곳마다 왜 그렇게 쓰레기가 많고 지저분하고 가난하고 미세먼지, 열악한 환경 가운데 사는지 정말 <coughs> 가나다 사는 것이 복되구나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당연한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늘 한 해를 보내면서 정말 그런 것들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러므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 되었으면 합니다. <coughs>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설교를 가끔 듣습니다만 역경 속에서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지만 감사하는 감사죠. 이 하박국 선지자는 여러분 잘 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했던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coughs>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도다.
이렇게 하박국 선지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경 가운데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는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 됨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피폐하고 원수의 국가에게 공격을 당하고 힘들 때에 <clears throat> 하박국 선지자는 구해달라고 기도하죠. 근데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의 계획이 이 생각에 더디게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말씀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역경 가운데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길을 아시며 나의 필요를 채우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나오는 감사가 역경 속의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 본문을 택한 이유가 뭐냐 하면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어떻게 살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공중의 새를 지키시고 먹이시고 보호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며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는 말씀이에요. 저를 비롯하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의심하고 잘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을 살펴봐도 내가 미운 거예요. 내가 싫은 거예요. 남이 감히 지적하지 아니하여도 정말 조금만 나 자신을 살펴보면 내가 싫고 미운 부분이 너무 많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남들도 나를 미워하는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할 때 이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인 걸 믿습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것들보다, 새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누구보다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거예요. 지금의 아픔과 눈물을 그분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보지 아니하고 주변의 환경을 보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보기에 역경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아픔을 견디고 살아갑니다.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 같은 고통을 우리는 안고 지고 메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 가지고 감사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역경에 감사합니다. 기침을 이 개월 동안 하니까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건 어떤 분에게는요, 병도 아니에요. 어떤 이에게는 잽도 되지 아니하는 아주 가벼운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불평하지 않고 불만하지 않고 약을 먹고 시간을 기다리고 기침하며 힘들어하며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운 분 계시죠? 배우자가 여러분 힘들게 하시지요? 자녀들이 가라는 시집이나 장가가지 아니하는 분들 계시지요? 마땅한 직장을 구하지 못하여 젊은 나이에 백수 같은 우리 자녀들 있으시죠? 직장을 구하고 싶지만 직장 구하기 힘든 상태이고 오매불망 기다리는 영주권 제때 나오지 아니하는 그 어려움 가운데 있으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래도 저래도 감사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앞에 있는 내용을 다 합쳐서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자는 감사죠. 우리 살면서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일 저런 일, 좋은 일 힘든 일이 교차하여 다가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내가 살고 싶다고 사는 것이 아니고 죽고 싶다고 죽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어떤 일을 원한다고 하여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원치 않는다고 하여 다가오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처음 저희 교회 부임했을 때 우리 김종철 권사님 칠십 세 생일잔치에서 설교하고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 삼십 년 지났습니다. 그분이 백 세예요.
왜 안 돌아가시지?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보다 젊은 분들이 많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순서가 없습니다. 이는 인생의 팩트, 사실들을 살펴볼 때 우리가 결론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아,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아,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직장, 우리 아이들의 학교, 미래, 배우자, 여러분의 건강, 행복, 여러분 좌지우지할 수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무슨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성경적인 믿음을 기초하여, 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구나. 어떻게 생각하면 나는 그분의 뜻에 목적에 살아가는 아바타 같은 존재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될 때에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겨도 저런 일이 생겨도 주인 되신 그분의 목적과 영광을 위하여 내가 사용된다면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할 뿐이야. 전천후 항상 범사에 감사지요. 올해 한 해 동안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다가왔습니다. 이런 일 다가올 때는 감사했지만 저런 일 다가올 때는 불평하고 불만했던 우리의 마음들, 우리의 믿음 저금들을 고백하고 앞으로 새해 그리고 남은 생에 무슨 일이 다가오든 어떤 일을 만나든 내 것이 좋든 싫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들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다가오는 새해 어떤 새해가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지금보다 더 힘든 일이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럴 때 주의 주신 복을 생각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힘들어 눈물 짓고 주저앉는 그 순간에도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고 역경 가운데 감사하고 이런 일 저런 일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내가 너를 구원하였는데 감사하며 잘 살고 있구나. 그렇게 웃으시고 우리의 그런 삶을 통하여 그분 영광 받으실 거야. 기도하겠습니다.